삼촌.
조디 다물어라.
아 진짜 삼촌.
니 주디 꼬매가 까매기 옆에 늘어보기 전에 조용해라.
아 삼촌아, 그니까 전세가 아니고 매매를 하라 했잖아요.
대출이 안 나올 줄 알았나?
이 봐라, 집 안 사고 버팅기니까 아예 못 산다 이가.
마, 니 그래 잘 알면 니가 사지 와.
내는 결혼할 때까지 여 살아야지 삼촌아.
니 옆에서 염장 고마질라라.
아따, 이 집 정들었는데 또 이사가 끝내.
이사는 뭔 이사야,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.
내년에 집주인 들어와서 산다는데 왜요?
마, 아직 계약 연장할 수 있다. 누가 들어와 누가?
참나, 누가 보면 지그 집인 줄 알겠네.
내는 2년 연장 꽉 채울 때까지 한 발도 못 나간다.
삼촌아, 그러다가 갈 집 없으면 우할래?
갈 집이 없긴 왜 없어 이 사람아. 길가에 천지백깔이 널린 게 집인데.
내는 역세권 아니면 못 사는데.
멀쩡한 두 다리 냅두고 걸어다녀 이 새끼야.
그라이 남들 집 살 때 그 돈 갖다 코인 한다고 옌병 안 떨었으면 됐잖아요.
마, 내가 지금 자산가의 길로 갈라는데 그 뭐 어디 쉬운 줄 아나. 그게 가시밭길이야 그거.
그랬다가 저번 주에 청산당해서 우리 진짜로 됐잖아요.
가만히 있어봐 임마. 지금 새로 들어간 코인이 있으니까.
삼촌 아직 정신 못 차리네.
마, 니 이번 달부터 월세네.
에?
오갈 데 없는 놈 먹여주고 재워줬더니 어디까지 기어올라 기어오르긴.
꼭 물려줄 거 없는 양반들이 이러더라.
야, 이 새끼가 어디 쫄린 주둥아리라고. 야, 이 새끼야, 너 일로 와봐.
잠들어라 호이.
아빠! 아빠, 아빠!
아빠 안 잔다.
아빠, 코인 쇼 쳤어요?
그래, 이제는 쇼충이의 시대가 올 기다.
아빠, 롱 떠서 다 청산당했잖아!